아영, 연우 오늘도 화이팅! 마니또 선물.
I'll be there for you. I'll be there for you. I'll be.
오늘도 잘 다녀와, 연우, 아영이. 아영, 연우, 많이 먹어. <laughs> 아 해봐. 아 해봐. 아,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위험하다. 아 해봐. 아 해보세요. <laughs> 이 반대쪽만 만져보게. 아, 잠깐만. 아 해봐. 그냥 가만히 여기.
빨리!
얼른 얼른.
아,
너무 안 해. 아프다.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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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샌드위치는 얇은.
와! 아니, 이게 뭐야?
왜? 선생님한테 한마디 해줘야지.
내리고. Smelly dirty feet, don't put them in your nose. Hey, Fresh make All days brighter, we love, play and learn together. Having friends makes school more fun.
누나 머리핀 예쁘지? 응? 우리 연우도 콘서트 잘 마무리했어요. 고양이 숙제도 하고. 응. 잘 다녀와. <laughs> 아이고. <laughs> 아, 왜 피해? 연우야, 왜 피해? <laughs>
아니 왜 이래?
한글 학교 끝. 응? 어. 오, 왜 이렇게. 응, 다시 시작.
사랑하는 아버지 할머님, 엄마, 누나, 저요 잘 살게 도와주세요. 엄마를 안 아프게 해주세요. 엄마가 아프면 저희도 잘 살릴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가족이 아침에 눈을 뜨고 행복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에 있는 남대문 할머니, 아빠, 남대문 할아버지, 폴란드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엄마랑 연우랑 제가 다른 나라에 있지만 그래도 사랑이 전해지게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저희 엄마의 감기가 낫게 도와주시고 저희 가족이 모두 모두 건강해지게 도와주세요. 광화문 돈가스도 이렇게 가게 잘 되게 도와주시고 서울닭도 이 가게에서 장사가 잘 돼가지고 돈 많이 벌게 도와주세요. 저희 가족이 아프지 않게 하나님 곁에서 항상 저희 가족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멘.